나 얼마 전에 언니 보고 왔다. 친언니인데 어렸을 때, 초등학교 때 언니가 집을 나갔거든.
우리 슬픔이 저 애들 슬픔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? 언니도 그렇게 생각해?
아니지. 우리 슬픔이 아니지. 내 슬픔이지.
언니 슬픔?
너 정말 슬프니?
당연히.
정말로 내가 죽은 것 때문에 슬픈 거야? 그런데 너는 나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거나 있어?
내가 어떻게 알겠어? 언니가 나 버리고 갔잖아. 내가 언니를 얼마나 좋아했는데. 언니를 보러 갈 수 있던 게 죽었다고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. 언니는 부구가 아니고선 영영 연락할 생각이 없었나 봐. 그래서 언니, 내 말 좀 들어봐.
저기 그러면 보고 갈게요. 여기 티비도 있고 플레이어도 있고 <laughs> 어, 다 있는데.
나도 처음엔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저기 있는 저 사람들이
우리를 만든 거야. 아, 저도 같이 만들고 싶어요.
어제 이태춘 최루탄 맞고 우회되지 않아. 아, 아이고, 이 서울 사람이 멀리서도 왔네. 예, 앉아있어. <clears throat> 근데 저희 신상은 어디 안 나오지?
그럼요. 있을까요?
아, 어젯밤에 시위가 크게 있었다 이거. 그 좌천동 쪽에서 정경 그누마들이 막 최루탄을 막 난사해가 다리 위에 있던 그 이름이 이태춘이든가? 그분이 거가 추락했다 이거. 당신이 감독인 것도 알겠고 날 원하는 것도 알겠는데 나 이제 연기 안 할 거예요. 나 오늘 죽는다니까요.
왜요? 배우 하고 싶어서 오디션 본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, 가던 길 가세요. 나 배우할 생각 없어요.
출연했던 작품은 있어요?
없어요, 그런 거.
잘 됐네, 그럼. 나랑 처음이자 마지막 작품 찍읍시다.
네, 첫 번째 사연이 도착했는데요. 어떤 사연이었을까요?
아, 그, 아, 저 과제 중인데. 이거만 끝내고 나갈게요.